쫓겨났어요.
울고 있더라. 네 노래 때문에.
나한테 화가 많이 났을 거예요, 아마.
나 때문에 그런 거잖아.
이제 우린 뭘 하면 되죠?
지켜야지. 병실 밖에서라도. 오늘 할 일을 하자.
누가 강시원 씨 환자복 좀 갈아입혀주세요.
뭐야, 차례로 고문이야?
환자복 갈아입히라고 했어요.
죽여버리기 전에 내 눈앞에서 꺼져.
죽이려고 했으면 내가 여기 누워있겠죠. 핸들 왜 꺾었어요?
그러는 넌 왜 안 피했는데?
동생 생각도 나고 엄마 생각도 나고 돌아가신 그 할머니 생각도 나고 움직일 수가 없었어요.
그래도 김순경이 보고 있었잖아.
강시호 씨가 날 치지 않을 거란 믿음이 있었나 보죠. 적어도 청아가 보는 눈앞에선. 갈아입죠.
내가 할게. 씨. 아, 제대로 못해? 야, 내가 할게, 내가.